안녕하세요. 시세 읽어주는 여자입니다. 오늘의 국제표준금거래소 순금 한돈의 시세는 어제보다 1,000원 하락하여 살 때 26만 5천원, 팔 때 26만 4천원에 거래됐습니다. 금 18K, 14K 등도 역시 소폭 하락하여 18K는 살 때 제품 시세를 적용하며 팔 때는 700원 하락한 19만 400원에 거래됐습니다. 14K 또한 살 때는 제품 시세를 적용, 팔 때는 어제보다 600원 하락한 14만 7천원에 거래됐습니다. 백금 한돈의 시세는 소폭 상승해 어제보다 2,000원 오른 19만 9천원, 팔 때 역시 2,000원 상승한 16만 9천원에 거래되어 소폭 상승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은은 역시 소폭 상승하여 살 때 어제보다 30원 상승한 4,160원, 팔 때 3,140원에 거래할 수 있습니다. 이상 시세 읽어주는 여자였습니다. 금시세와 제품은 국제표준금거래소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해보세요.